삼척의 역사 문화 관광지 조성이 활발합니다. 그러나 충분한 고증 없이 유사한 관광지들이 산만하게 조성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조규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척시 정라동에 위치한 육향산입니다. 조선시대 동해안의 방위를 책임졌던 삼척 포진성이 있던 곳입니다. 일대의 삼척시가 2018년까지 이사부 기념관과 독도 테마관 등을 갖춘 이사부 테마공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개발구역을 지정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용역을 이제 금년도 하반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내년부터 이제 본격 국비 확보 등 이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신라시대 이사부 장군이 우산국 복속을 위해 출항했다며 삼척시가 기념비를 세운 오분항이 좁아 사업지를 옮긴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130억 원이 투입돼 삼척 증산마을이 있는 참재에 이사부 사자공원이 조성돼 있고 강릉에서 이사부 장군 선양 사업이 지속되고 있어 논란의 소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향토 산화 고전 설화를 바탕으로 한 역사문화 관광지들이 곳곳에 조성되고 있습니다. 신라 향가인 헌화가와 해가를 소재로 추진된 관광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척시는 증산 해변에 수로부인 해가사트를 조성했는데 최근 임원 남하산에 100억 원 넘게 들여 비슷한 공원을 조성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무분별한 역사문화 관광지 조성에 우려를 나타냅니다.
각종 설화들을 역사 민속적으로 좀 잘 해석을 하고 현지에 있는 여러 가지 역사 문화 자원을 잘 결합을 시켜서 좀 조성을 하고.
역사문화 관광지 조성에 앞서 철저한 학술 고증과 체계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MBC NEWS 조규환입니다.